이거는 최악이다. 오늘의 편뽑기는 커피 코카콜라.
편뽑기는 입니다. 어진씨, 저희의 새로운 코너잖아요. 편뽑기. 편뽑기가 무엇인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편뽑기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요즘 우리 주변에 편의점들이 진짜 많잖아요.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먹거리를 직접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여기 보니까 우리가 할 게 콜라 리뷰예요. 근데 이거 커피 코카콜라는 제가 생전 처음 보는 음료수거든요. 이게 우리나라에 팔던 건가요?
이게 원래 외국에서만 팔던 건데 이번에 한국에 출시됐다고 해서 제가 가져와 봤어요. 근데 이 팝콘은 뭐죠?
제가 오늘 콜라 리뷰를 한다고 해서 역시 콜라에는 팝콘이죠. 그래서 팝콘을 준비해봤고요.
일리는 있어. 하지만 커피 코카콜라잖아요. 그래서 제가 딸치케를 준비했습니다.
오, 역시 센스.
오, 좋아요.
아, 저밖에 없어요.
네, 먹어볼까요? 막간을 이용한 ASMR 콜라를 한번 따볼게요.
그럼 이제 김 빠지기 전에 빨리 먹어봐요. 빨리.
그러면 이걸 먼저 먹어볼까요?
네. 어때요?
오, 맛있어.
맛있어?
근데 커피 맛이 나요.
오.
콜라랑 커피가 어떻게 어울릴 수가 있지?
아, 근데 안 어울릴 것 같아. 나는 솔직히 안 어울릴 것 같아. 아, 궁금해.
커피 맛이 진짜 나긴 나네. 시럽을 잔뜩 넣은 탄산이 있는 아메리카노의 맛입니다.
아, 탄산이 있는 아메리카노?
맞아. 그거야, 그거야.
그거를 돈을 주고 사 먹. 잠깐만, 원래 이런 거 마실 때는 알죠? 입에서 홀롤롤로 해줘야 되는 거 알죠?
아, 후루룩 이렇게.
응, 그렇게 해야 돼.
와인입니까?
무슨 맛이야? 나 이거 약간 더위사냥이랑 콜라랑 섞은 맛이에요.
아, 진짜로?
우리 학교 다닐 때 소름, 나 알았어. 초등학교 6학년 때 애들이 우유에 콜라를 섞었거든요?
에?
응?
진짜 딱 그 맛이야. 우유에 콜라를 섞은 맛이에요.
이상해.
아니, 잠깐만. 진짜 그런 게 있었어.
뭐야.
근데 약간 고소하고
불량식품 맛 나지 않나? 네, 약간 문구점에 뭔가 하나쯤 있을 것 같은 맛.
또 나요. 응.
역시 콜라는 오리지널이 최고입니다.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커피인가 콜라인가? 네, 샤인빌리지입니다.
자, 저희가 팝콘이랑 케이크를 준비했는데요. 한번 먹어볼까요?
잠깐만, 자괴감 좀요. <laughs> 아, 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나요?
아, 아니요, 아무 일도 없었죠?
무슨 일 있었나?
네, 아무 일도 없었어요.
네, 저희가 오늘 준비한 건 메인 메뉴는 커피콜라잖아요. 그냥 커피콜라랑 어떤 게 가장 잘 어울리는지 평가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정체성을 찾는 거죠.
그쵸.
이게 진짜 커피인지 콜라인지 정체성을 저희가 오늘 파악을 해서 코카콜라 본사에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연 씨부터 먹어볼까요?
아, 그래요.
아, 케이크를.
무슨 케이크에 무슨 사정이 있었던 것 같긴 한데
그쵸. 무슨 풍파를 맞았네.
무슨 일이지?
별로 먹고 싶지 않네요, 이거.
아, 그래요?
<laughs>
아,
아, 그래요?
향이 들어오면서 별로예요.
그럼, 아, 그래요?
네, 일단 팝콘 한번 먹어볼게요.
나는 팝콘. 커피 맛 확 나. <laughs> 팝콘 X.
아니 근데 케이크 먹잖아? 그 케이크의 맛을 얘가 감출 수 없어.
아,
드디어 나도.
약간 벌 받는 기분인데.
<laughs> 벌 받는 기분이래.
이거 진짜 맛있다.
아니, 벌 한번 받으세요.
사약을 받들라.
어? 난 괜찮은데?
어, 진짜?
근데 세 가지 맛 다 먹어도 되나요? 팝콘에 이거는 최악이다.
그치, 그치. 이거는 그래, 치즈케이크지만 그 단맛도 있고 <laughs> 단맛도 있고 여러 가지 맛이 있잖아요.
인정해준다.
치즈가 들어갔으니까 이거 맛을 좀 감춰주는 그런 느낌인데 이걸 먹고 이걸 먹으면 달고 다니까 커피 향이 더 부각돼서 확 나는 것 같아요, 입안에서. 진짜.
그래서 결론은 둘 다 아니다.
응, 둘 다 아니다.
네, 저는 콜라 불호주의자입니다. 그래서인지 이 콜라에 대한 기대치가 높지도 않았고 또 콜라가 그렇게 맛있다라는 생각은 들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좀 색다른 경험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팝콘과 케이크를 비교했을 때는 커피에 팝콘이 조금 더 어울렸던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는 원래 콜라를 진짜 좋아해서 커피 코카콜라가 진짜 맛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팝콘보다는 케이크랑 좀 더 어울렸어요. 이거 마셨을 때는 그냥 커피 맛이 좀 강하게 났거든요. 그래서 케이크 더 어울렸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커피를 카페인 때문에 못 마시는 사람이에요. 커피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카페인이 높아서 진짜 그냥 반샷만 넣은 아메리카노도 마시면 그날 밤에 잠을 못 자고 심한 경우는 진짜 심장 두근거림? 그런 것도 있는 사람이라서 되게 안 마시는데 커피를 진짜 죽어도 마시고 싶다 하는 날에 커피콜라 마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케이크랑 팝콘 중에서는 굳이 꼽자면 저도 팝콘? 제가 아까 말했을 때 팝콘 먹고 나서 먹으니까 커피 향이 확 난다 라고 설명을 했잖아요. 그 향이 근데 나쁘지만은 않았어요. 되게 기분 좋게 입안에 퍼져가지고 그렇게 종종 집에서 영화 보다가 즐겨 먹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편뽑기 점수는 3점이었습니다.
와! 저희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